안녕하세요. tvQ입니다. 우리 몸에서 은근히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도 잘 신경 쓰지 않는 곳이 바로 장이에요. 많은 사람들이 장 건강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만 사실 장은 우리가 먹은 음식을 소화하고 영양소를 흡수하며 심지어 면역 체계까지 관리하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. 그래서 오늘은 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 꼭 알아야 할 5가지 식생활 원칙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 먼저 첫 번째는 섬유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거예요. 섬유질은 채소, 과일, 통곡물 등에 들어있는데요. 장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좋은 유익균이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요. 특히 사과나 고구마 같은 음식들은 맛도 좋고 섬유질도 풍부해서 일석이조예요. 두 번째는 발효 음식을 챙겨 먹는 거예요. 김치, 요거트, 된장 같은 발효 음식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가득 들어있어서 장내 미생물 균형을 맞춰주고 소화를 도와줘요. 뭐 굳이 특별하게 먹을 필요 없이 밥 한 끼 먹으면서 된장찌개 한 그릇 곁들이면 충분합니다. 소소하지만 효과는 정말 커요. 세 번째는 물을 잘 마시는 거예요. 물을 많이 마시면 소화 과정이 더 원활해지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. 근데 중요한 건 식사 중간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소화를 방해할 수 있으니 적당히 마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하루에 8잔 정도는 꼭 챙겨 마시고요. 네 번째로는 가공식품을 줄이는 거예요. 가공식품은 맛은 있지만 당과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. 그래도 먹어야 한다면 최대한 자연 상태에 가까운 음식을 선택하고 조미료 없이 본연의 맛을 즐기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. 마지막으로 정제된 설탕 섭취를 줄여보세요. 설탕은 장내 유익균보다 유해균을 더 좋아하게 만드는 음식이에요. 단 걸 너무 좋아하면 장 건강이 나빠질 수 있어요. 물론 단 음식이 완전히 끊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과일 같은 천연 재료로 대체해보세요. 정리하자면 섬유질을 챙기고 발효 음식을 꾸준히 먹고 물을 충분히 마시며 가공식품과 설탕을 줄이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이 5가지 원칙만 잘 지켜도 장이 좋아지는 걸 몸으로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결국 우리 몸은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니까요. 생각보다 간단하죠? 조금만 신경 쓰면 장도 행복해지고 우리 몸 상태도 훨씬 좋아질 거예요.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